평행사변형이 있대. 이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다섯 가지는 내가 기억하라고 했지. 뭐였지?
어,
첫 번째 정의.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대각의 크기가 같다. 두 쌍의 대변의 크기가 같다. 대각선이 서로 다른 대각선 이동을 한다. 한 쌍이, 한 쌍의 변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평행한 대변의 길이가 같다. 이 다섯 가지가 있다 그랬어.
네.
어쨌든 이게 지금 평행사변형일 때 중점을 찍었대. 중점을 찍어서 연결을 해서 사각형을 또 새롭게 만들었어. 이 사각형이 어떤 사각형이니? 라는 질문이야. 응?
네.
자, 근데 이게 먼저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란 조건이 있은 하에서 문제를 질문한 거야. 일단 얘는 평행사변형이고, 평행사변형이면 대각의 크기가 어떤 거야?
같,
같은 거지. 대각의 크기가 같은 거. 대변의 길이도 어떤 거야? 같은 거지.
네.
근데 중점을 찍었어. 그럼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어떨까?
같아요.
이 중점이라고 했으니 같겠지. 마찬가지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은데 중점을 찍었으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어떨까?
같아요.
같겠지. 그럼 삼각형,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고 끼인각이 같으니까 무슨 합동이야?
에스에이에스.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는 거지.
네.
따라서 대응변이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어때?
같아요.
그치. 마찬가지 방법으로 위쪽에서 또 할 수가 있겠지. 그럼 이 변의 길이하고 이 변이 어떻다?
네. 같,
같다. 음, 대변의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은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중에 하나잖아.
네.
따라서 이 사각형도 이 사각형도 무슨 사각형이다? 평행사변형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 오케이?
네.
그 다음 직사각형에다가 직사각형에다가 중점을 찍어서 연결을 해주면은 각 변의 중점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서 또 사각형을 또 만들었어. 이 사각형은 어떤 사각형이니? 라는 질문이야. 얘는 어떤 사각형일까?
당연히 중점이니까 이 길이하고 얘가 어떨까? 같을 거 아니야? 그치?
네.
당연히 직각이겠고, 그치? 어?
네.
음, 직사각형이니까 이변과 이변이 같은데 대각선의 길이를 같, 중점을 찍었으니까 이 길이도 같겠지, 그치?
네.
따라서 이 두 삼각형은 또 무슨 합동이 되는 거야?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대응변인 이변과 이변의 길이도 어떤 거야?
네.
같은 거지?
같아요.
또 이쪽 두 삼각형에 따져도 똑같은 스토리로 에스에이에스니까 이변도 어때? 같고 이변도 어때? 같겠지.
네.
이 사각형은 뭐가 된다?
마름모.
음, 마름모가 되겠지. 직사각형에서 중점을 찍어서 연결을 해주면 마름모가 된다. 오케이?
네.
그럼 이번엔 마름모에서 마름모에서 중점을 찍어보자고. 마름모라고 치고 살짝 마름모 같지 않지만, 음. 어쨌든 중점을 찍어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은 딱 보기에도 뭐 같아 일단.
직사각형.
그치, 직사각형이 같지, 그치?
네.
근데 왜 같은지를 한번 따져보자고. 응? 먼저 구십 도임을 증명하는 방법은 지금 이 각과 이 각이 어때? 같지?
네.
이 각과 이 각도 어때?
같아요.
같지?
네.
그러면은 구십 도임을 증명하는 방법은 여기를 뭐라고 할까? A라고 하고 한번 이름을 다 붙여, 붙이는 게 낫나? A라고 하자. A, A, B, B라고 할까? 증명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음. X, Y라고 할까? 자, X 플러스 Y가 몇 도겠어? 평행사변, 아니, 마, 이게, 이게 마름모라고 했잖아, 그치? 마름모도 평행사변 중에 하나니까 X 플러스 Y는 당연히 몇 도가 돼야 돼?
백팔십 도.
백팔십 도가 돼야겠지. 그치?
네.
그럼 X 플러스 이에이도 뭐가 돼야 돼?
백팔십 도.
Y 플러스 이비는 또 뭐가 돼야 될까?
백팔십.
자, 등식이 두 개 나왔어. 그럼 선생님 늘 자주 하는 얘기가 뭐였냐면은 수학에서 등식이 두 개 이상 나오면 변변끼리 어떻게 한다고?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눈다고.
네.
알았어? 더해볼까? 그럼 이거 x랑 y랑 더한 거지.
네.
X 플러스 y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이비는 백팔십 도 두 개 더해주면 삼백육십 도지?
네.
X 플러스 y가 몇 도래?
백팔십 도.
백팔십 도래. 그럼 이게 백팔십 도니까 이렇게 이항되면은 이에이 플러스 이비는 몇 도야?
백팔십.
백팔십 도고, 양변을 일어나서 a 플러스 b는 몇 도야?
구십.
구십 도지? 다르게 증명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게 좀, 좀 어렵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래서 요 각과 요 각의 합이, 응? 요 얘기는 결국 이에이하고 요 B를 더한 요 각의 합이 몇 도라는 얘기야? 구십 도라는 얘기지.
네.
이게 편각이니까 여기도 몇 도가 될 수밖에 없다?
구십.
구십 도가 될 수밖에 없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전부 다 몇 도라는 얘기야?
구십.
구십 도라는 얘기지. 그래서 요 사각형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직사각형.
직사각형이 될 수밖에 없다. 사실 이렇게 증명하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연결해주면 이 길이하고 이것도 평행사변이 되니까 이 길이고 이것도 평행사변이 되니까 이 길이하고 이게 같은데 이게 마름모니까 이 길이 이 길이 다 이 대각선의 길이 같으니까 직사각형이다 이렇게 증명하기 더 편해 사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어. 응?
네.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아는 게 좋다 수학은. 응? 그 다음 정사각형을 A가 정사각형에다가 종점을 찍어서 정사각형에다가 종점을 찍어서 연결을 했어요. 이건, 이건 뭐 거의 직관적으로도 뻔히 그럴 것 같지 않냐? 이 정사각형 안에다 중점을 찍어서 이렇게 연결을 했어. 그럼 이 사각형은 당연히 뭐가 될까?
정사각.
이것도 정사각형이 되겠지, 그치? 응?
네.
그럼 바깥도시 사십오 도잖아?
네.
이거 정사각형이니까 이게 같단 말이야. 직각이 되면 사십오 도, 그치?
네.
이게 전부 다 구십 도란 말이야. 근데 이게 다 합동이잖아. 이거하고 이거하고 뭐야? 합동이지. 이 길이하고 이게 어떤 거야?
네. 같아요.
다 같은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정사각형이 될 수밖에 없다. 뭐 그런 얘기지. 이건 잘 안 나오고. 자, 시험에 곧잘 나오는 건 이거 직사각형. 그리고 평행사변형 하나, 평행사변형. 뭐 이것도 곧잘 나오기도 해. 응?
네.
어쨌든 그렇다는 얘기고. 밑에 평행선과 넓이도 있네. 이것도 같이 해버릴까? 자, 이건 꽤 중요해. 도형을 보는 센스 중에서 꽤 중요한 센스라고. 평행선이야. L과 M이 있는데 평행하다는 기호를 짝대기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긋지. L과 M이 평행하다는 얘기야.
네. 네.
어떤 두 점이 이렇게 있어. 그래서 삼각형을 만들 거야. 꼭지점을 여기다 두고 그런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었어. 삼각형 에이비씨. 응?
네.
근데 이 삼각형의 넓이나, 응? 우리 뭐 책에서 A땡으로 했으니까 A땡으로 할까? 지금은 새롭게 큰 이 삼각형의 넓이는 서로 어떨까? 아니, 삼각형 A땡 비씨하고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넓이가 어떻게 했냐고, 넓이.
네. 같아요.
왜? 밑, 그치, 밑변이 같고 높이가 이렇게 따지나 이렇게 따지나 평행선이니까 높이가 같으니까 밑변과 높이가 같으니까 당연히 넓이도 같겠지.
높이랑 밑변이 같아요. 네. 네.
뭔지 알겠냐고.
네.
여기서 중요한 게 또 뭐냐면은, 음? 자, 요 파란색 부분은 요 삼각형에서도 요 삼각형에서 쓰이는 거지.
네.
근데 두 삼각형의 넓이가 같으려면은 결국 요 부분과 요 부분의 넓이가 서로 어떻게 될까?
같아야 돼.
이게 중요해. 다시 요 넓이하고 요 넓이는 어떨 수밖에 없다? 같을 수밖에 없다.
네.
알겠냐고.
네.
중요하다고. 단 조건이 뭐야? 평행할 때. 이런 그림에서 잘, 잘 보이는데 어떤 그림에서 잘 안 보이냐면은, 응? 좀 길어. 응? 애들이 어떤 그림에서 잘못 보이냐면 이게 이렇게가 이렇게 길게 길게 모양이 바뀌면은, 응? 요 넓이하고 요 넓이가 같은지를 잘 못 찾아.
똑같은 거잖아. 이게 이렇게 돼 있나? 지금 옆으로 더 가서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나? 결국 이쪽 넓이하고 이쪽 넓이는 어떨 수밖에 없다.
같이.
같을 수밖에 없다. 왜? 높이가 같고 밑변이 같으니까. 오케이?
네.
근데 이런 그림은 잘 찾아내거든. 비슷하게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요 넓이하고 요 넓이는 같아. 이게 잘 찾아내는데 옆으로 길게 빠진 거, 응? 이렇게 빠지면 잘 못 찾더라고. 이것도 잘 찾아줘야 돼.
네.
알겠어? 넓이 비도 나왔네. 이게 맞네. 평행선이 있네. 응? 근데 삼각형을 이렇게 삼각형을 만드나 이렇게 삼각형을 만드나 이 삼각형이나 이 삼각형이나 넓, 높이는 어때?
같아요.
높이는 같지. 높이가 같으니까 결국 그 밑변의 길이의 비가 넓이의 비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지. 이거는 뭐랑 혼동하면 안 되냐면 닮은 비의 제곱으로 가면 안 돼. 두 삼각형이 닮았어. 길이의 비가 일 대 이야.
네.
넓이의 비는 내가 일 대 사라고 그랬지.
네.
제곱비라고 그랬지.
네.
이건 닮은 거잖아.
네.
모양이 똑같다는 거야. 지금 이게 모양이 똑같나?
아니요.
아니지. 이건 높이를 공유한단 말이야. 높이가 똑같으니까 밑변의 길이의 비가 넓이의 비랑 어떻다?
같아.
같다는 게 당연한 거야.
네.
알았어? 예를 들어서 설명하자면 이, 이 길이가 육이래. 여기는 뭐 이라고 할까? 그냥 사라고 할까? 어?
네.
그럼 이 삼각형 넓이는 이 곱하기 높이가 육이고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곱해서 넓이가 육으로 나오겠지. 이 넓이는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약분해서 이, 육, 십이겠지.
네. 네.
이 대 사는 육 대 십이. 비가 같다는 얘기야. 알았어?
네.
이 대 사, 즉 일 대 이라는 얘기지 뭐. 응? 넓이 비가 일 대 이. 밑변의 길이의 비가 닮은 게 아니다. 이건 전혀 닮은 게 아니야. 그거랑 헷갈리면 안 돼.
네.
응? 그럼 밑변 높이를 따져가지고 넓이의 비를 구해주면 된다. 오케이?
네.